준창 콘서트 토크 때 배를 문지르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배를 문질렀어? 배가 찼나? 아닌데? 몰라. 나 몰랐어. 내가 토크할 때 배를 문질렀다고요? 이유를 모르겠네? 나도. 4일 내내 인식을 못했는데. 엄청 문질문질했다고? 몰라. 무의식이었나봐. 원래 있었던 버릇 아니잖아요. 그쵸? 갑자기 문지른 건가? 아니면 내가 알라딘 때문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알라딘 때문일 수도 있어. 내가 이렇게 여기가 없으니까 맨날 약간 이게 추운 것도 있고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하고 다니긴 했거든요. 무대 올라가기 전에. 물론 이제 무대 올라가고 나서부터는 더워서 그런 느낌 못 받았는데 추워. 좀 시작 전에는 항상 땀을 흘리기 전이니까 추워요. 이렇게 막 이렇게 했던, 많이 이렇게 자주 이렇게 문질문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콘서트 토크할 때 한지는 몰랐는데 그게 이제 버릇이 됐나 봐요. 오, 여기 영상. 이게 문지른 게 아니라 그냥 배에 손. 토크할 때 계속 배에 손을 올려놨구나. 몰라. 그죠? 내가 볼 때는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 진짜 알라딘 때문에? 몰랐어요. 1년을 했잖아. 이게 버릇들였나 보다. 나도 모르게. 배가 램프설이라고? <laughs> 제 토크를 하기 위해 이렇게 문지르면 토크가 잘 나오는 거 아니야? 몰랐어.